마지막 변론의 기회를 주세요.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제 얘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확실하지 않으면
저는 자식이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자식이 있는 사람이에요. 저는 나 진짜 억울해 죽겠네. 나중에 방송 다시 보기 꼭 봐야 돼 진짜.
어우, 시끄러워.
저, 저 자식이 있는 사람이라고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출발해 볼까요? 자, 마이크 다 되시죠?
네.
네. 네네. 아직도 나도 난 게임이 제대로 모르겠어. 그러니까 오리 세 마리만 죽이면 우리가 이기는 건 맞아?
아, 이게
혼자서 이길 수 있어요.
아, 혼자서도 이길 수 있다는 거죠?
오리 대 중립 대 거위.
아, 오리 대 중립 대 거위. 오케이.
아, 삼 파전이구나.
네, 삼 파전이네.
구스구스덕은 거위와 오리들의 대립을 다룬 마피아 게임입니다. 플레이 중 가까이 있는 사람과 대화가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죠.
마피아죠? 아닌데요. 근데 왜 따라옴? 사실 맞음 키키.
각자 직업들의 스킬을 활용해 오리는 마피아가 되어 거위를 모두 죽이고,
헐, 방금 제가 시체 먹음.
빼박이네. 달아.
거위들은 시민이 되어 투표권을 행사해 오리들을 잡아야 됩니다. 하지만 이 게임의 특이한 점은 마피아의 편도 시민의 편도 아닌 제삼의 세력에 속한 새들이 존재한다는 거죠. 이들은 개인 미션만 클리어하면 게임에서 승리하기 때문에 시민도 마피아도 허무하게 지지 않으려면 항상 이들을 견제해야 됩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이게 뭐야 이거 무슨 뭐 어떻게 하는 거야? 투표 때 내가 직업을 어떻게 맞춰? 미션 미션 어 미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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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션.
사람들이 말하는 거 잘 들어야 돼요.
실수로 직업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 빨간 점이 가짜 미션이야. 어.
네, 제가 발견했는데 시체 바로 옆에 제갈량님이 계셨습니다. 변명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이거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초록색 계열이 그 밑에 지나가고 있었어요.
투표 때 뭐 어떻게 하는 건데? 투표 때 어떻게?
그 초록색 계열이 내려갔거든요.
어? 아, 이게 암살 버튼이야?
가을님이나 조아봉님 중 한 명이에요. 이건 내가 확실히 얘기할 수 있어. 그래, 연막이 펼쳐 있었잖아요. 내가 연막이 펼쳐 있어서 그 오래된 선술집 위로 올라갔어요. 올라가려다가 아, 이 차라리 이 타이밍 움직여서 미션을 하자 싶었는데 그래서 나갔다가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이거 지금?
어, 해윙인데
제갈량님이 의심스러운데요.
저 제갈량님으로 어쩔 수 없이 네.
아니 아니 시체 옆에 계시긴 했는데 가을
아니 왜? 아니 내가 그 아니 그렇다고 내가 거기 있는데 뭐냐 그 연기가 피어올라.
아니
어쨌든 해윙님이나 제갈량님 둘 중에 한 명이라는 거예요? 지금?
아니, 가을님이랑 가을님이랑 조아봉님이 지나가는 거 봤긴 했어요.
나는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아, 이걸 이렇게 없애버린다고?
와, 이거 투표가 몰표인데 거의?
킬러면 안 돼요.
이거 아, 뭐야, 비둘기면 뭐야? 비둘기면 나쁜 거예요? 착한 거예요? 비둘기가 뭔 직업이야, 비둘기가?
그 오리들한테 감염을 하는 거예요.
어,
아, 감염! 야, 그럼 나쁜 놈이네. 잘 죽었네. <laughs> 잘 죽었네. 잘 죽었네. 어. 미션이 아래쪽에 있는데? 어.
어, 저리 가세요.
비둘기가 되게 무서운 직업이구나. 저거를 시켜가지고 장난 아니구나. 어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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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 다 같이 있으면 오히려 편해.
여기 왜 여기만 있어요?
아,
흉내장님이 안 움직이시는데? 흉내장님이 안 움직이시는데? 어, 뭐죠?
어 뭐야?
뭐지?
안녕하세요. 그 시, 시, 시체를 그 부잔교 부두 왼쪽 위쪽에서 발견했거든요.
주변에 있었던 사람은 없나요? 저희는 선술집에 한 네 명인가 다섯 명 있었어요.
선술집에 막 몰려 있었거든요.
어, 어, 네 명인가 다섯 명 있었고.
선술집에서 나와서 경찰서 쪽으로 내려갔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본 사람은 없고요. 그 경찰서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는 그 근처로 지나간 사람 못 봤어요.
그 근처에 있던 분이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
그 근처에 있었긴 했는데 그 혹시 죄송한데 낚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건너뛰어야 돼?
그거 씨가 들어가면은 씨가 들어가면 바로 하셔야 돼요.
이 중요한 시국에 낚시를 물어봤어? 나, 나 미션 중입니다. 자, 나, 나, 나 계단 청소 좀, 계단 청소.
아, 네,
나 계단 청소. 나 죽으면, 나 계단 청소. 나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범인.
네,
어, 내가 죽으면 내가 내 옆에 있는 사람 범인. 나, 나 저 안쪽에 해야 돼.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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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조심, 조심. 나 여기 안쪽에, 안쪽에 나 안쪽에 미션 중입니다. 안, 안쪽에 미션 중. 누가 발견한 건데?
아, 죄송해요. 제가 지금 마이크를 끄고 얘기를 했네요. 여기 양조장하고 저기 그 거리 쪽이거든요. 아래쪽. 근데 두 분이서 시체 위에서 댄스를 추고 계셨어요.
아, 댄스를 췄다고?
활동
제가 자, 봉구스인데요. 저랑 가을님이랑 같이 봤거든요. 그래서 전 지나가다가 가을님이 앞에서 서 계셔가지고 이게 시체 아니냐고 물어보셔서 저도 이제
네,
그걸 신고하고
누르려고 했는데 철랑님이 먼저 누르신 거예요.
말씀을 드릴게요. 보검님이 위로 지나가고 제가 뒤를 따라가는데 시체가 있어가지고.
이거 그러면은 저는 저는 봉구스 박보검님이 아무래도 의심스럽습니다.
두분 다 의심되는데.
맞죠?
저는- 아, 댄스 저 댄스 출 줄 모르고요.
이분이 댄스 추셨다는 거지. 아,
그 가을님이 가만히 서 계셔가지고 저는 의심스러웠거든요. 가을님이.
신고를 먼저 하셨어야죠.
철랑님이 먼저 하셔가지고.
혹시 시체가 맛있어
오리신가요?
따라가다가
지금 끝 어차피 끝난 거 오리라고 빨리 말씀하세요. 도도새. 어, 뭐야, 잠깐만. 어, 잠깐만, 끝난 거야?
이겼다.
아, my God. 아, 도도새였어. 아, 아, 씨.
말도 안 돼.
감사합니다.
아, my God. 아, 가을이를 살리려고 몰아갔는데, 아, 의심받으려고 그랬구나.
대도님이 먼저 의심을 해주셔가지고.
아니, 나는 가을을 살리려고 민간인을 보내려고 그랬지.
아.
어, 뭐야.
어, 안녕하십니까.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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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죽이면 죽이지 마세요, 죽이지 마세요. 어.
킬 쿨 타임 기다리고 아니죠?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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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뭐지?
뭐야?
제가 종 울렸고요. 제가 캐나다 거위여서 종 울렸거든요. 저 죽으면 그 사람이 범인입니다.
아, 아 이거를 이렇게 말해줄 수 있어?
아니, 아니,
아, 이 귀한 거를 이렇게 알려?
지금 여기서 암살자가 암살할 수 있지 않나요? 이게 페이크일 수도 있어요.
암살자.
캐나다 거위가 아닌데 암살자를 잡아. 아,
아
도도새라서 페이크 칠 수도 있어요.
네, 자추?
자추를 해야 돼, 건너뛰기를 해야 돼. 이거 확실하게 얘기해줘. 나 잘 모르겠어.
왜냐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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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골매 같은 애들은 자추를 못해요.
아 진짜? 아, 그래서 자추라는 거구나. 자추 자추 자추.
진짜 양심적으로 양심적으로 하세요 진짜.
자추, 자추.
그러다가 다른 사람 투표하는 경우가 있어.
자추 자추. 어 뭐야, 나라 짬뽕 고일지. 나라 짬뽕 고일지.
아니 저는 아니 저는 불러놓고 갑자기 자추하자고.
나라 짬뽕이 고일지가 범인이다. 범인이야. 어. 어 뭐야?
제가 캐나다 거위여서 종 울렸거든요.
여기 어디지? 부장교에서 발견됐어요. 제가 은행에서 미션을 하고 마을광장으로 내려오는 길에 부장교에서 발견했어요.
이거 저거 건아님이 일단 캐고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그 전판에 투표할 때 고엠찌님이랑 나라짬뽕님이 그 자기 추천을 못했단 말이에요. 자기 투표를.
음.
아니요, 못한 게 아니에요, 저는.
저 건너뛰기를
아니, 이게
저 근데
아 나는 나라 짬뽕님이 아까부터 의심스러웠어. 예, 솔직히 아까 전에 아까 전부터 나라 짬뽕님이 뭔가 자추도 못하지. 그리고 이제 뭔가 당황스러운 모습들이 아까 전에 계속 보였단 말이에요.
저는 근데 이거 건너뛰기 하는 게 맞다고 봐요. 그 건아님이 도도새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보셔야 되거든요.
건너뛰기
오케이. 일단 자추하지만 저는 나라 짬뽕이 의심스럽습니다.
아,
저도 나라 짬뽕이 너무 빨리 건너뛰기 하셨거든요.
어, 나라 짬뽕이 굉장히 의심스러워요. 어 뭐야, 나라 짬뽕은 찍었네? 자추가 되네?
아니, 아니 다른 사람 투표한 걸 수도 있어. 다른 사람 투표한 걸 수도 있어.
아니 저 자추했어요.
고엠찌님
아니, 일부러 노리는 걸 수도 있어.
저는 자추했어요. 아니 맞아요. 건너뛰기.
어, 어, 나라 짬, 나라 짬뽕이 날 따라온다! 나라 짬뽕이 날 따라온다! 나라 짬뽕이 날 따라온다! 나라, 내가 죽으면 나라 짬뽕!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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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내가 죽으면 나라 짬뽕.
미치겠다.
어, 내가 짬, 내가 죽으면 나라 짬뽕. 아, 시체를 찾아야 되는데, 시체. 아, 시체 어딨냐?
어, 이거 제가 저가요가 발견했고요. 그 창고랑 공장 가는 사이 길에 발견했거든요. 근데 이게 그 위치 옆에 대도서관님이 계셨어요.
<laughs> 제가요? 제가 있었다고요? 저는 반대입니다. 나라짬뽕님 말해주세요. 나라짬뽕님 우리 우리 계속 같이 있었잖아요.
아니 나 대도서관
진짜 아니야. 여러분 진짜 후회하신다니까. 나 투표하시면 진짜 아니야. 나 이건 오해야. 지금 저가 형님이 되게 수상해요 지금. 저는 그 옆에 지나가고만 있었다니까.
같이 다니고 있었는데 시체 바로 옆에 빨간 엉덩이가 있었어요.
아니 빨간, 아니 잠깐만. 여기 빨간색이 나밖에 없어? 진짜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 진짜 나, 저는 이거를 이 게임을 할 줄을 몰라요. 저는 그 옆에 그냥 지나다니고 있었을 뿐이에요. 마지막 변론의 기회를 주세요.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제 얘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확실하지 않으면은
저는 자식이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자식이 있는 사람이에요. 저는 저는 사랑하는 아내와 자식이 있는 사람 여러분들 진정하세요. 진정하셔야 돼요. 이건 속고 있어요. 여러분들 속고 있다니까 지금. 나 진짜 억울해 죽겠네. 나중에 방송 다시 보기 꼭 봐야 돼 진짜.
어우, 시끄러워.
저, 저 자식이 있는 사람이라고요. 설마 아니지? 아니지? 나 믿지? 나 믿지?
진정하세요, 진정, 진정.
왜 그래? 나 진짜 어, 나 그러면 안 돼. 진짜 안 돼. 어 진짜 아니야.
시끄러워.
나 진짜 아니라고.
아니 뭔가 저러니까 더 찍고 싶어.
어, 저도 저도 누가 찍었죠?
어 뭐야? 가? 어, 나.
이겼네.
와.
어쩐지.
와.
야, 도도새가 이긴 거
아, 아, 여러분 아주 재밌었습니다. 아주 훌륭하군요. 네.
와.
어,
저거
나 안 찍었는데.
연기력이 아주.
아, 네. 아, 오늘 아주 재밌었네요. 훌륭했습니다. 오늘은 뭐 이 정도만 하죠. 내일 하도록 합시다 또.
마지막에 도도새 엔딩이라니.
네, 도도새 엔딩으로 아주 깔끔하게 깔끔하게 갈 수 있게 됐네요.
이건 인정할 수 없어.
아.